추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음.
지금 상인에서 창업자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 대해서 약간 풀어주셨는데요.
음.
이념도 지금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 상인이 창업자로 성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이념의 구체적인 성질 같은 거하고 그리고 이념을 잡는 시기, 그리고 한번 이념을 잡으면 그것이 창업자로서 계속 가는 것인지도 궁금하거든요.
음. 음. 음, 예.
여기에 대해서 좀 풀어주시죠.
어, 우리가 창업을 할 때는, 창업을 할 때는, 어, 이념을 가져야 창업할 수 있다라고 지금 가르쳐 주는 거죠. 이념 없이는 창업을 해도 그거는 망하니까 할 필요 없다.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이념이 있어야 창업하는 것이다. 창업을 이념을 갖고 한 것은 절대 망하지 않아. 어, 이거 근본이에요. 그러면 이념을 잡을 때는 어떤 식으로 잡히냐? 내가 기본을 어, 상인으로 나와가지고 이 활동을 하면서 사회를 공부하는 것이다. 공부한 사람들이 우리가 종업원도 같이 공부했다면 이것이 참신하게 클 것이다. 크면 기본적인 힘을 갖추었기 때문에 창업을 할 수 있는 힘도 갖추어 있고, 기본적으로 공부를 우리가 하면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사회를 안다라는 거예요. 사회를 아는데 이 창업은 사회를 아는 만큼 하는 거예요. 하는 건데 어떤 사람은 큰 창업을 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작은 창업을 할 거예요. 이 기준이 어떻게 가느냐? 어떤 사람은 수원에서 있으면서 수원의 상대로 창업을 할 것이다. 수원을 상대로. 어, 수원시에서 지금 우리가 어, 이게 영업을 하면서 발전을 하고 공부를 했으니까 이 수원을 우리가 삼 년 동안 배워야 되는 거다, 이 말이죠. 수원을 공부해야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안 그래. 구가 있다면, 구에서 쪼매나게 했다면, 구에 우리 구, 구청, 구민 한때 우리가 어, 이게 공부를 하면서 성장을 했으니까 이 구에 맞는 창업을 하겠죠. 이 구. 그죠? 그럼 시민을 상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영업을 하면서 성장을 한 게 삼 년을 했다면 이 시를 공부해야 되는 거죠. 어, 시 안에는 구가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공부했다면 이제 우리가 수원시다. 어, 이래 되면 어, 시한테 도움되는 창업을 해라는 거죠. 이제 앞으로 요게 중요한 거예요. 시한테 도움되는 설계를 해라. 이래서 창업을 하고자 한다면 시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창업을 하고자 하니까 그러니까 시가 바라는 게 뭔지, 이 시에 도움될 게 뭔지, 새로운 패러다임은 지금 찾고 있는 게 뭔지, 이런 것들을 잘 봐가지고 이런 걸 설계를 해가지고 이 시를 위해서 우리는 이런 노력을 할 것이다. 이것이 우리 이념이 되죠. 작은 이념은 이런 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이 시를 위해서 어, 이게 또 도움되는, 어, 그렇게 되면은 시하고 우리하고 손잡고 일을 하는데, 어, 이게 고리가 물려요. 조금이라도. 요렇게 해갖고 창업을 하면은 시가 우리를 보살피고 관리하고 두고 보고 이러고 갈 수 있게 만들어 놨다라는 거죠. 그래서 창업 자금을 우리가 운용해 가 쓴다라는 것은 시 자금을 운용해 쓰는 거예요. 이 시에 배당된 자금으로 갖고 요 시 안에서 창업하는 사람한테 지원하는 걸 우리가 지원 조금 받아서 쓰는데 이거는 갚아야 돼요. 갚아야. 창업을 성공하면 갚는 건 그렇게 없지 않잖아요. 갚아야 되는. 왜? 이거는 국민 세금이기 때문에. 시민들의 세금이니까. 이거는 갚는 게 맞다. 이거는 우리가 지금 창업을 할 때는 시민들의 힘을 빌려갖고 하지만 우리가 일어서면 이거는 분명히 갚아야 된다. 이걸 띠문 놈은 다시 제자리 돌려놓는다. 정확하게 돌아갑니다. 하느님이 그렇게 만들어줘. 이게 정법시대라고 하는 거예요. 바른 법으로 살면 누구든지 빛나고 틀린 방법으로 살면 제자리 돌려놓고 공부를 새로 시키는 게 정법시대예요. 요거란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참 이제 앞으로 미래는 어, 이제 사업을 하는 시대고, 어, 운용을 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뉴얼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내가 만들어 주려고 나온 사람이에요. 어, 그러니까 그러면 창업을 할 때는 구를 위해서, 어, 이게 우리가 상대를 하면서 했다면 이 구를 위한, 어, 도움이 되는 설계를 해서 이념을 가지고 창업하고. 어, 어, 그럼 시에서 우리가 성장을 하면서 구축이 됐다면 여기서 우리가 뜻을 모아갖고 이 시에 필요한 것이 뭔가 이런 것들을 찾아가지고 정리를 해서 우리, 어, 그제 규합을 해서 우리 같이 이렇게 큰 공부를 한 우리 가족들끼리, 어, 여기 가족이 되는 거예요. 어, 가족끼리 이념을 맞춰갖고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삼 년을 더 한번 해보겠는가. 삼 년 후에는 더 발전할 것이니까 우리가 이때까지 삼 년을 와갖고 이만큼 발전했지 않냐. 이러면 이것이 같이 가면서 주식회사가 돼야 돼요. 주식회사. 어, 요 다시 창업을 할 때는 우리 뜻 모은 사람들이 주식을 가져야 돼요. 요거까지도 들어가면 또 다른 게 많지만 요까지는 가자고. 뭐 주식을 가지고 인자부터 갈 때는 너 주식을 프로테즈를 조금씩 가져야 돼요. 어, 그래갖고 기본봉은 얼마가 되고 우리가 쓰는 거를 쓰지만 앞으로 다 우리가 같이 일어날 거니까 다 같이 주인이 돼야 되는 거죠. 이래서 창업이 돼야 돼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만약에 기본봉에서 우리가 더 생산이 좋아져 가지고 보너스도 준다, 뭐를 준다 이렇게 하잖아요. 어, 주면은 칠십 퍼센트는 우리가 쓸 거를 받아가지만 삼십 퍼센트는 주식으로 줘야 돼요.
어, 그런 거 상여금을 줄 때도 이런 것들이 우리가 쓸데없이 너무 돈만 나가버리면 안 되고 주식 몇 프로, 쓸 거 몇 프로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죠. 그 주식은 자꾸 투자를 해가면서 우리가 커야 돼요. 어, 이런 거. 그러면 우리가 봉급을 받아갖고 조금 저축해갖고 남을 거 있잖아요. 주식 사세요. 우리 주식. 우리 주주들이 이것이 탄탄해야 돼요. 어. 그 말라고 은행이요. 나 주식 사면 되지. 어, 어, 만약 여기서 조금 우리는 발전하는데, 어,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 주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어, 어, 그렇게 해서 나중에 확장이 돼갖고 성장을 했을 때 우리가 삼 년 후에 뭔가를 이렇게 발전을 많이 했으면 상장을 할 때도 우리 주의 몇 프로를 가지고 있고 종업원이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하고 나머지를 이렇게 해서 사회 국민한테도 참여하게 해주는 이런 주식회사가 아주 발전하는 주식회사. 이런 걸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때까지 노력을 해본 거예요. 어, 본드 가면 그 본드 냄새 맡으면 안 좋아요. 어, 이, 이, 그런 거. 이, 이런 거 하는 것까지도 조금 나중에 손 잡을 거예요. 이게 전부 다, 어, 경영법에 대해서 공부가 있을 거예요. 어, 있을 것이고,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이념을 잡는 포맷은 사회를 위한 이념을 잡아라. 그리고 그 시에서 할 때는 시에 의한 거. 나라를 상대로 해갖고 국민을 상대로, 어, 우리가 성장을 했다면 여기서 이 국가를 위해서 필요한 이런 걸 포맷을 해갖고 이 국가에다가 신청을 해서, 어, 이 창업 신청을 해라. 이거는 큰 거는 큰 데 가야 되고 작은 거는 작은 데 가면 맞고 쪼매난 건 쪼매난 데 가서 여기서부터 크면 돼요. 어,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뭐 구에서 했다면 구에서 이렇게 하고 삼 년 해서 올라가다 보니까 이거 시로 발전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어, 그러니까 무엇으로 너희들이 인성교육을 갖추었느냐 이거죠. 이거는 우리는 사회에 접근하는 것은 우리가 공부하려고, 응? 뭔가 사회를 알라고 사회에 접근한 거지. 너희들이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그 안에 파생되는 것들이 있죠. 나중에 또 이제 물으면 또 나오지만 안 물으면 더 갚을까 봐. 이 조금 그 우리 아르바이트를 하잖아요. 아르바이트를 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사회를 배우러 나오는 것이지, 어, 너희들이 돈 벌러 나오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어? 아르바이트는 사회를 배우러 나오는 거예요. 어, 어떠한 주인을 만나느냐 따라갖고 어떠하게 우리를 이끌어 줄 거예요. 이 주인을 잘 만난다면 우리는 여기서 성장을 하고 삼 년만 우리가 아르바이트 하면서 성장을 하고 교육을 받으면 그러면 누가 창업주에 같이 창업을 하는 사람이 될 수 있고 노력한 게 있으니까 되는 거죠.
응. 네가 돈만 벌러 갔다면 좀 있으면 떨어질 거예요. 왜? 여기는 그거하고 안 맞으니까. 우리는 같이 교육을 하면서 이쪽에는 손님들과 우리가 전부 다 둘이 아니고 하나라서 같이 이렇게 상대를 하면서 우리가 커가고 손님들한테 득되고, 이렇게 우리가 교육된 걸 갖고 손님한테 또 이렇게 상대를 하니까 손님한테 그 에너지를 주고 손님은 또 우리한테 그 필요한 걸 날라주고 이렇게 해갖고 지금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게 사회예요. 장사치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는 여기는 구시대의 발상이다 이 말이죠. 응? 어, 이제 우리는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지금 상업을 하러 나오는 거예요. 이러면 여기서 교육은 연장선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사회교육. 요것이 사회에 나오는 첫걸음이고, 여기서 삼 년 동안 교육을 잘 받았다면 우리는 창업가가 될 수 있고, 그럼 창업 일 세대도 될 수 있고, 어, 요렇게 해서 우리는 같이 성장을 하면서, 어, 우리는 뭐가 성장하고 크고, 어, 요런 것들이 같이 가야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것이 확장성이 일어나고, 어, 요렇게 해서 나중에 국제적으로 우리가 연결되는 만큼 간다면, 그러면 국제적인, 어, 이런, 어, 프로그램을 우리가 짜야 되겠죠. 어, 그럼 그런 이념을 갖고 국제 상대로 가면 국제는 얼른 받아줘요. 어, 미국 같은데 우리가 그 뭔가를 하고자 하면 설계를 잘해갖고 미국을 덕되게 하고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노력해갖고 이만큼 성장을 했는데 이 미국에 들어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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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자 한다. 조그만하게 시작을 하지만 이 발전이 엄청날 것이다. 뭐 이렇게 설계를 해갖고 턱 갔다니까 미국에서 이런 돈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외국으로 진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외국에서 그쪽에, 어, 환경과 같이 이렇게 우리는 성장을 하면서 나중에 더 크게, 어, 미국에 확장을 하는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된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어, 기업을 할 때, 그죠? 어, 이건 기업인이 되는 거죠. 기업인이 되니까 경영자가 되는 거죠. 어, 그게 창업자예요. 어, 창업주고 창업자고 또 창업에, 어, 공조하는 우리 팀이고, 어, 이렇게 되니까 이 창업이라는 게 잘 일어나면 이 나라는 이제부터 부강해지는 건 자동이고 빛나기 시작할 준비를 하는 것이고, 어, 인류에 뻗어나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이게 매뉴얼이 하나도 없어요. 내가 볼 때. 그래서 다 실패합니다. 이때까지 했던 거 이 방법으로 하면 전부 다 실패한다. 음. 우리 젊은이들이 그쪽에 접근을 할 수 없어요, 이게. 어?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는 이념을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우리는 이렇게 한다라고 했을 때 젊은이가 이런 걸 갖다 짝천 사진을 봤을 때 나는 이게 와서 하고 싶다는 거예요. 이래가 일행을 만드는 거예요.
어. 설계도 없이 뭘 하나, 설계도 없이. 요런 것들을 설계를 할 수 있게끔 내가 그걸 갖추어서 그렇게 하게끔 해야지 세상에 접근을 하는 거를 나라가 돕든지 사회가 돕든지 하는 거지, 하늘이 돕든지. 뭐 하면 되겠지. 세상의 지식사에서 그런 게 어디. 뭐 잘하면 될 거 아니야. 뭐 어떻게 잘할 건데. 몰라, 잘하는 거는. 열심히 하면 되죠. 땅 파고 먹고 살던 때가 열심히 하겠지. 사람을 상대해야 하는 거다. 열심히 한다고 되냐. 바르게 해야지. 이해되세요? 어.